지난 8월 27일 해외 커뮤니티인 레딧에서 새로운 전설 문장이 출시될 것이라는 소문과 그 디자인이 공개되었습니다. 해당 전설 문장은 우리에게 익숙한 연두색과 보라색이 아닌 주황색을 띠고 있었으며 일각에서는 5성 전설 보석 드랍률을 높여주는 새로운 전설 문장이 될 것이라는 주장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해외 유명 유튜버인 Asmongold가 디아블로 이모탈 페이 투 윈을 더욱 강화한다라는 제목으로 해당 영상을 공개하며 새로운 전설 문장 소문은 삽시간에 퍼져나갔습니다. 해당 영상에서 아즈몬골드는 페이 투 윈에 대한 블리자드의 행태를 비난하였고 구독자의 많은 공감을 얻어냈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전설 문장에 대한 소문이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가자 디아블로 이모탈 선임 디자이너인 와이어챙은 해당 레딧 게시글에 답글을 올리며 엉뚱하게 퍼져나가는 소문을 막고자 하였습니다. 그는 해명글에서 우선 주황색 전설 문장은 현재 작업 중인 새로운 전설 문장이 맞다고 인정했으나 5성의 전설 보석 드랍률을 높여줄 문장이 될 것이라는 지금 퍼지고 있는 소문과 달리 이미 기존에 존재하고 있는 영혼의 전설 문장을 대체하게 될 것이라 밝혔습니다. 참고로 영혼의 전설 문장은 태고균열에서 사용하면 시장에서 거래할 수 있는 전설 보석을 획득할 수 있게 하는 문장입니다. 또한 해당 문장은 오로지 현금으로만 구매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 와이어챙은 덧붙여 전설 문장과 영혼의 전설 문장 사이에 혼돈을 줄이기 위해 위와 같은 조치를 취했으며 모양뿐 아니라 보유 개수도 유저가 볼 수 있도록 업데이트를 진행할 예정이며 태고균열 입구의 문장 사용 시 주황색 전설 문장을 영혼의 전설 문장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패치를 진행할 예정이라 밝혔습니다. 다만 새로운 주황색 전설 문장을 기존과 동일하게 160보주로만 판매하게 될지 아니면 판매 형태 및 가격의 변동이 있을지 여부는 밝히지 않아 아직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